와. 달팽이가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거 막 물 뜨고 있었는데. 안녕. 아래 이 통에 붙여서 보이네. 네. 카메라. <laughs> 와, 진짜 작다. 손가락 꼭대기가 이 정도? 와, 잘 안 보인다. 오, 귀여워. 와, 뜯어먹는다, 뜯어먹는다. 원래 상추 씹을 때 아삭아삭 소리가 나는데 달팽이들이 워낙 작다 보니까 소리가 안 나네. 등껍질 흙도 많이 묻었다. 아니?
오늘 올릴 거야, 안 올릴 거야?
올릴 거지? 와. 와. 얘가 야행성이라서 얘가 이거 다 낫고 동생 거, 그리고 저 이게 내 거. 예요. 아, 지금 것을 보면 저 달팽이가 한 마리 나와 있네요. 그리고 아니다! 아니, 저 천장에 한 마리가 더 있었는데? 잠깐만.
천장에 오빠 거 있어?
저 천장에 한 마리 더 있거든요, 지금? 제가 세 마리.
그러네? 오빠가 세 마리인데 지금 한 마리 나와 있고.
어떻게 보이나?
이거 혹시 얘가 첫째야? 얘 끼우지.
지금 쟤가 막내거든요?
이거?
네.
응?
막내고 쟤가
천장은? 천장에 있는 애가 막내 같은데?
오, 진짜.
천장이 되게 조그매, 오빠.
저게? 아, 저 막내고 진짜가 둘째인 것 같아요.
둘째 같아.
첫째가 지금 안 나와 있네요.
귀여워. 아이고, 우리 우리 큐.
이거 지금 동생 거 아삭아삭 씹어먹고 있는데. 어머나.
자, 제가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여기 한 마리 더 있었어요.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오빠 천장에 잘 안 붙어.
어머, 귀여워.
뭐지?
지금 여기 한 마리 더 있거든? 두 마리였어.
두 마리네?
어머나. 와, 진짜 크다, 첫째.
아이고. 얘 삐우랑 슈.
자,
그게 더 커요.
아, 삐구나. 그 둘째랑?
아닌가? 아, 뮤랑 슈네.
예.
뮤랑 슈.
예.
슈는 진짜 확신이고 뮤랑 슈예요. 오빠, 봐봐.
응?
얘는 아마도 큐 아니면 츄. 얘는 좀 작은 편이야.
진짜 작네. 한번 저 끝에 열어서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첫째, 얘는 첫째나 둘째로 확신하고. 오, 봐봐, 얘 봐봐, 만져도 더듬이가 안 들어가.
오, 이렇게도 많이 컸네. 일단 여기 지금 천장에 하나 붙어 있는데, 지금 천장에 하나 붙어 있는데, 얘가 지금,
아이고, 아직 슈는 들어간다. 아, 막내 너무 귀여워. 막내인지 진짜 모르겠어.
얘는 어쩔 수가 없네요.
다시 대가리 놔주구나. 자, 오빠, 내가 한번 상추 들춰볼게.
얘는,
제가 한번 오빠 거에 상추 한번 제가 들춰볼게요.
일단, 이걸 다리 사이에다 끼워.
자, 조금 있고 상추는 없어요.
그다음에 이제 양손 자유롭게 쓰면 돼.
오빠 손으로 손으로 해, 오빠.
너 이제 밥 먹어라. 내려왔네요. 자, 양손 잡고,
손. 자, 조금 덮어요.
응. 아, 오, 그러네.
아, 맞다. 물 뿌려준 거 깜빡했다. 아고, 일단 열기시는 내 거부터 일단 한다. 자, 한번 보여줄게.
왜 물 안 줬을까?
아이고, 얘들아, 미안해.
짜찌 왜 떨어졌냐면요. 저희가 얘가 밥을 안 먹어, 얘 야행성이잖아요. 그래서 낮에 밥을 안 먹었으니까, 먹어야 하는데 안 먹고 천장에 달라붙었으니까, 아이고, 여기 똥 쌌네.
밤에 먹어야 되는데 지금. 얘들아, 미안해. 아, 너 거 세 마리나 나와요.
어머나.
여러분, 제 건 잘 나오거든요? 근데 오빠 게 잘 안 나와요. 그치, 오빠?
제가 언제,
오빠 건 좀 겁이 많아.
맞아.
난 신기하게 막내 그 좀 넷째나 츄, 큐랑 츄는 겁이 없어, 진짜. 거의 마지막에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겁이 없어.
쟤가, 일단, 그리고 쟤가, 엄청, 얼마 전에 제가 금마대병 또 키웠었잖아요.
뭔가 뭐 오빠가
이거 뭐, 얘 말고.
그때 그 괴물달팽이 영상 좀 됐는데 인기 동영상에서 좀 밑으로 내려가면 있어요.
그쵸? 네. 일단, 거기 인기도,
방금 제 거는 그 아까 엄청 커다란 애 있었죠. 걔는 뮤나 삐오 걔는 둘 중에 한 명으로 확신하고 아까 그 좀 작은 애 있잖아요.
넌 뭐야? 저리 가. 아, 좀 얘 지금 이거 방해돼요. 어우.
좀 줘봐.
아, 이거 궁금하실 수 있는데. 발에 이거 4살째 사고 났던 흉터. 전체 방 무너질 것 같아.
칠판 여기 너무 밀어가지고 지금 너무 죽었어.
여기가 그 다음에 아까 좀 커다란 얘 옆에 있었던 얘가 분명히 셋째 슈거든요.
하나 5마리가 나온 적이 있어서 5마리 지금 생각하고 있고,
저는 진짜 달팽이 이름 외웠어요.
제 건 4마리
자, 뭐 나 찍어봐.
않고.
자, 제가 지금 네, 여기서 네, 내려왔어요.
자, 달팽이 핸들링 하다가 근데 또 샀거든.
자, 제가 다른 곳을 볼게요. 자, 지금 제가 칠판이 안 보이는 상태예요.
네, 칠판 이쪽입니다.
이 다음에 이름 외워볼게요. 뮤, 뾰, 슈, 큐, 츄. 더 빨리 할 수 있는데 안 들릴까봐.
다 나와. 자, 다시 처음부터.
자, 이번엔 좀 빨리 해볼게요. 뮤, 뾰, 슈, 큐, 츄.
자,
최대한 빨리. 뮤, 뾰, 슈, 큐, 츄.
보셨죠? 진짜 정확히 외웠어요, 저.
자, 봐봐.
최고! 따봉!
아까 제가 뮤, 뾰, 슈, 큐, 츄라고 했어요. 좀 이름이 어렵죠? 오빠께 더 어려워요, 근데.
슈!
큐, 큐, 츄.
<laughs> 그냥 귀엽게 지어봤어요.
자, 생물탐험대 GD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바이! 왠지. 응. 아. 어.